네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. 오늘 뭐 집에 있는데요. 오늘 계속 포장했습니다. 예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벌써 또 한 차가 실려 있죠. 예, 요것도 대구로 향합니다. 예, 대구로 향하고. 자, 사과 요즘에 색깔이, 예, 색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예, 많이 나고 있는데 옆구리 터진 게 좀 많아요. 이제 열과가 좀 많아 가지고 시나노 골드도 마찬가지고요. 또 이제 후지에서도, 예, 열과가 좀 많이 생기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계속 다니다가 좀 따내고 있긴 있는데, 이제 뭐 좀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. 한참 덥다가 갑자기 뭐 비가 막 쏟아지고, 또 급작스럽게 또 날씨 변화도 있고 이래 가지고 옆구리 좀 터졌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뭐 물하고 연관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. 예, 일단은. 자, 일단 뭐 농사 뭐 하는 게 뭐 쉽진 않습니다. 그죠? 예, 이리저리 기후도 영향을 받고 또 모든 이제 병충해에 영향을 받고 이러니까 쉽진 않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또 대구, 예, 중앙청과 공판장으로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영상 이렇게 짧게 계속 남겨 가지고 죄송합니다. 일이 너무 바빠 가지고 제가 요 바쁜 것만 조금 처리되면 그때 이제 다시 영상을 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시나노 골드입니다. 시나노 골드를 계속 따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안 그래도 또 이제 태풍은 일로 바로 안 오죠, 지금? 안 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뉴스 볼 시간도 없고 이래 가지고 일단은 비는 뭐 잡혀 있습니다. 내일부터 시작하고 금요일까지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 또 이번 주는 이제 오늘로서 이제 공판장 내는 거는 끝이 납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아마 또 왔다 갔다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에는 또 고구마도 캐야 되고 고추도 따야 되고 하여튼 일이 많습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이제 대구로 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좀 짧게 했지만은 제 인사하는, 예, 의미로 그렇게 좀 받아주십시오. 살아있다는 거. <laughs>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